안녕하세요, 므브테이너입니다. 이번에 그 전에 설치해놨던 저희 칠 호 컨테이너인데요. 어, 오늘 그 난방 시트가 그 결로 때문에 그 누전이 있어서 그 에이에스 왔다가 영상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그 이번 그 전에 약 두 달 전에 이제 설치하였던 건데, 그 전에 저희 모델하고 이제 그 시스템 창호로 들어간 거라 그 달라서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예, 들어오시죠. 그리고 보시면 이제 원래 기본 창호에서 이제 오천에 천짜리였다가 여기는 이제 삼천에 천이고요. 그 view가 반대편에 있어서 그 사천에 천짜리 창호로 뒤를 해놨어요. 그래서 기본 모델하고는 이제 창호 크기가 다릅니다. 네, 여기 시, 이제 싱크대 같은 경우는 기본 싱크대인데요. 이제 세라믹 상판이 아니라 그냥 그 인조대리석 블랙으로 해서 여기도 이제 그냥 기본으로 이제 한 싱크대고, 좀 특이한 점은 처음으로 이제 세탁기를 이제 넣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스타일로 할 경우에는 이제 세탁기가 인입이 되고 이런 식으로 이제 되는 거라, 예. 세탁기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팔 킬로그램에서 아마 구 킬로그램 거예요, 이게 엘지 거. 예. 드럼으로 넣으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이제 들어보면 화장실이나 이런 거는 원래 거랑 똑같고요. 예. 아, 그리고 뭐 냉장고에 이제 가장 다른 점은 이제 이 창호요. 창호가 이제 이쪽은 이제 사천에 천, 이쪽은 삼천에 천. 이렇게 해서 여기 삼천에 천짜리는 이제 tilt turn으로 해서, 어우, 이게 지금 얼어 있어 가지고 소리가, 네, tilt turn으로, 네, 이렇게 하면 이제 turn, tilt, 예, tilt, turn. 저희가 이제 많이 알아봤는데 열관류 나오는 그 중부 일 기준 했을 때 허가되는 게 뭐 브랜드별로 다 되긴 하는데요. 이제 두께 때문에 이 영림 거를 선택을 했어요. 영림 같은 경우는 이제 칠십 바여 가지고 저희 컨테이너가 이제 그 벽체 두께가 육십이니까 이 틀 넣었을 때 이 바가 짧을수록 저희는 좋거든요. 그래서 영림 거를 선택을 했고, 그래서 이쪽 환기창 하나, 이쪽 같은 경우 사천에 천짜리에 천, 천, 이천. 예, 그래서 view가 이쪽이어서 요거 이제 좀 달라요, 컨셉이. 저희 기본 모델하고. 예, 그리고 에어컨은 이제 고객님이 직접 열 평짜리 삼성 걸로 설치를 하셨고요. 예. 그리고 오늘 여기 왔던 이유가 저희가 난방 시트가 이쪽으로 일 번, 그리고 가운데 센터 기준으로 또 일 번, 이 번 이렇게 이제 두 개로 나눠 놨는데, 이쪽 이제 픽스 창에서 이제 결로가 좀 생기다 보니까 저희 연결하는 그 단자가 여기 하나, 둘, 셋, 네 개를 모아서 이 가생이로 이렇게 이제, 이제 구석으로 해서 이렇게 갔는데, 이쪽에 이제 누전이 좀 나가지고 이걸 이제 다시 드러내고 그 작업을 하고 다시 이제 실리콘을 싸, 싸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쪽에 이제 결로가 유리다 보니까 바깥의 온도가 뭐 십 도에서 마이너스 십 도에서 뭐 십오 도, 이십 도, 여기 홍천인데 엄청 추울 때 이 내부가 단열이 잘 되다 보니까 영상 뭐 이십삼 도, 이십사 도 되면은 이 유리에서 결로가 나거든요. 그래서 예, 지금도 보면은 이제 내부 온도는 지금 십팔 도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결로가 나요. 예. 그래서 이 부분이 좀, 근데 이게 유리에서 나는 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예. 그렇다고 유리를 더 두꺼운 걸 써도 똑같이 납니다. 다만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결로가 또 안 나잖아요. 예. 근데 이제 고객님 말씀으로는 이제 아침에 일어났을 때 엄청 추웠을 때 그때 이제 여기에서 결로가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유리에서. 중요한 거는 이 컨테이너에서는 이제 결로가 안 생겼다는 거. 예. 그래서 아, 그리고 그 저희 고객님들 중에 이번 겨울에 추웠잖아요. 지금도 겨울이지만 그 전기 파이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 똑같이 수도 파이프 이십 에이로 하는데, 수도 같은 경우가 여기 보시면은 이제 십오 에이로 이렇게 노출로 해놨어요. 지금 여기는 싱크대 이제 온수, 이제 냉수 이렇게 관 두 개에서 따라서 화장실로 들어가는데, 엄청 추울 때 이 내부도 같이 아무것도 안 하면은 똑같이 이제 추워져요. 아무것도 안 한 상태. 그러면은 이 이제 스템 파이프가 터지진 않고 얼게 되면은 저기 연결된 부분이 빠져요. 그러니까 터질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빠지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내부 온도를 특히 겨울에는 이 남, 저희가 난방 시트를 일 단계부터 십 단계까지 해놨는데 일, 일로만 해놔도 내부가 영하로 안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외부 온도가 영하 막 십오 도 이렇게 되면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영하로 떨어져요. 아무것도 안 한 상태면. 예, 그리고 바깥에보다 안이 더 추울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이게 바깥에가 춥고 여기 있는 이제 공기가 들어 이제 추워졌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여기는 안에 있는 공기가 바깥으로 못 나가고 하니까 같이 터지는 현상이 발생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모델하우스도 이번에 아무것도 안 해서 이제 가서 봤더니 이렇게 이제 빠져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제품을 사시는 분들은 내부를 이제 겨울에는 예, 저렇게 난방 시트를 항상 일로 해놓고, 그렇다고 해서 이게 전기세가 막 엄청 많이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둘 중에 하나, 특히 가운데 쪽을 하나를, 그러니까 일 번, 이 번이면 이 번 거를 이렇게 여기 보시면은 이게 지금 저희가 일 번, 이 번으로 나눠 놓는 게 뭐냐면 이게 일 번이에요. 그리고 얘가 이 번인데 일 번은 이 기준으로 방, 방 쪽, 이 번이 이 화장실 쪽이거든요. 그래서 방 쪽은 끄더라도 이 이 번 쪽은 일, 일이나 이로만 해놓으셔도 이게 지금 이제 켜진 거고 설정이고, 여기에서 뭐 십 단계까지 올리는데 이렇게 하실 필요는 없고 일이나 이로만 해놔도 이 내부가 영하로 안 떨어지거든요. 예, 그렇게 꼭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저 스템 파이프가 물이 얼어가지고 그 빠지는 현상이 없거든요. 저희 빠지게 되면은 이제 다시 찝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그 부분을 다시 이제, 예, 절단을 해서 새로 다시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저도 이, 이번에 이걸 경험하고 저희 그 홍천의 다른 고객님은 이제 가실 때 장기간 뭐 다음 주에 안 오실 거를 생각해 가지고 아예 그냥 다 끄고 가셨다가 이제 저렇게 돼가지고 가서 그 에이에스를 해드렸거든요. 예. 이제 그것도 이제 고객님이 잘못하신 게 아니라 저희가 먼저 이런 경험을 해보고 말씀드렸어야 했는데 저희도 이번에 처음 이제 겨울을 나는 거다 보니까 예, 말씀을 못 드려서 예, 그래서 그 부분이 겨울에 꼭 내부를 이제 난방 시트를 켜놓으셔야 된다. 아니면은 얼어서 터지면은 이제 빠지니까 예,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는 뭐 똑같아요. 아, 여기 이제 고객님이 저희가 원래 하는 그 스타일이 아니라 완전 블랙으로 원하셔가지고 시트 그 필름을 블랙으로 아예 해드렸어요. 예. 저희 게 원래 약간 그레이 쪽이었잖아요. 그래서 블랙으로 하면은 이렇게 되고, 저 이번에 그 한 달 전에 화이트로 한 것도 있거든요. 근데 아직 그 영상은 촬영을 못했어요. 그래서 화이트로 한 것도 한번 나중에 거기 가게 되면 한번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예. 그 냉동 수출용 컨테이너가 기본 가격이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중국 씨아이엠씨에서 이제 가져오는 가격대가 있어요. 근데 음, 달러도 오르고 그래서 가격이 아마 달러가 오른 만큼 오를 거예요. 그래서 뭐 백에서 이백 정도 기본 가격이 오를 것 같고요. 지금 이제 남아있는 컨테이너는 원래 그 전에 이제 그 만들어 온 거니까 같은 가격에 이제 판매를 하는데, 이후에 이제 가져오는 컨테이너는 가격이 일, 이백이 이제 오를 예정입니다. 아직 그 저희가 수입을 하는 가격이 정해진 게 계약을 안 해서 정확하게 얼마가 올랐다는 말씀 못 드리는데, 다, 달러가 떨어지면은 가격도 떨어질 거예요. 근데 달러가 지금 고공행진이라, 예. 그리고 또 뭘 설명드려야 되나. 네, 이상입니다. 그러면은 지금 저희 구, 구, 십일 호까지 저희가 이제 나갈 예정이거든요. 지금 이제 팔 호까지가 설치가 되어 있고, 예, 지금 만들고 있는 컨테이너가 있으니까 그때 또 한번 다른 거, 이제 기본 모델은 촬영을 거의 안 할 예정이고요. 어, 뭐 연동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요렇게 창호가 좀 다른 부분들, 저 이번에 삼천에 이천백짜리 바깥으로 나가는 것도 지금 거의 다 만들었는데, 그것도 이번 달이나 다음 달 초에 이제 설치할 예정이거든요. 그때 아마 고객님들이 원하시던 게 이제 바깥으로 나갈 수 있는 대창 있잖아요. 그 부분 한번 촬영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